안녕하세요. 저는 홍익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사 학년 김범준입니다. 어, 창제 종합설계 프로젝트 수강을 통해 완성한 프로젝트를 발표하겠습니다. 저는 Equations Make Small Language Model a Better Math Reasoner라는 제목의 논문을 작성했고, 이는 language model의 동작에 관해 탐구한 논문입니다. 어, 이 연구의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엘엘엠은 놀라운 발전 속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라마 논문에 나온 표로 여러 추론 분야 중 수학 문제 추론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근데 보시다시피 오백사십 billion, 육십오 billion 이런 매우 큰 모델에서조차 그 성능이 많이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과 일 년이 지난 현재는 여러 모델이 다시 등장했고 어, 대부분의 추론 분야뿐만 아니라 방금 보여드린 그 수학 분야에서조차도 굉장히 뛰어난 성능을 보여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는 인공지능이 가진 잠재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결과로서 어, 실제로 평가 지표 중 하나였던 수학 문제 풀기인 이제 지에스엠팔케이 dataset의 예시를 지피티 포오에게 질문했을 때 결과인데요. 어, 완벽에 가까운 대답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엘엘엠이 가진 한계는 명확합니다. Large language model인 만큼 모델의 크기가 매우 크기에 학습이나 어, 실제로 사용하기 위해서 매우 큰 비용이 필요합니다. 이는 이제 실제 산업에 적용하는데 큰 어려움을 가져오는데 비용을, 줄이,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small language model을 사용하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능이 비교했을 때 극단적인 수준으로 차이가 납니다. 어, 이 표는 어, small language model이라 부를 수 있는 티파이브 모델이 다양한 모델 사이즈에 대해서 기존과 조금 더 reasoning 성능을 끌어올린 플랜 티파이브가 수학 문제인 지에스엠팔케이에 대한 accuracy를 보여주는 표인데요. 어, 보시다시피 어, 성능을 개선했음에도 불구하고 large language model에 비해서는 현저한 성능을 보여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로 어, SLM 모델을 부를 수 있는 지피티 투, 지피티 포나 지피티 삼 점 오와 다르게 지피티 투에 넣었을 때는 어, 같은 예시를 넣었을 때 보이시는 바와 같이 조금 엉망인 대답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극복하기 위해 다양한 모델 compression 방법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모델 compression은 large language model이 가진 파라미터 knowledge를 보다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연구가 되겠는데요. 그 분야는 크게 세 가지가 있지만 최근에 각광받는 분야는 knowledge distillation입니다. Knowledge distillation은 어, 타 모델 compression 방법과 같이 비용에서 큰 이점을 보여줍니다. 어, large language model을 학습하거나 추론하기 위해서는 큰 비용이 필요하지만 small, 몽기, small language model은 그렇지 않기에 어, large language model의 지식을 distillation 전달해주면은 퍼포먼스는 유지하되 더 작은 모델에서 활용 가능할 수 있게 만들기 때문에 어, cost 면에서 큰 이점을 가지고 있고, 다른 방법과 다르게 가장 큰 이점은 현재 공개가 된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대부분의 성능이 좋은 엘엘엠은 블랙박스인 경우가 많습니다. 즉 이제 파라미터의 접근이 불가능해서 그 내부를 사용할 수가 없는 건데 어, knowledge distillation은 그런 블랙박스 엘엘엠에 대해서도 그 성능을 에스엘엠에 전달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방법들에 비해 큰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Knowledge distillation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어떤 복잡한 추론 분야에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와 답이 있을 테고 그 엘엘엠은 문제에서 답으로 가는 과정을 rationale이라고 추론 과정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 생성한 rationale을 에스엘엠에게 전달해 주면은 에스엘엠은 엘엘엠의 생성한 rationale을 통해서 파라미터 knowledge를 학습하게 됨으로써 그냥 에스엘엠을 학습했을 때보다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줌을 여러 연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런 배경을 통해서 목표를 잡았는데 복잡한 math task를 small language model에서 어떻게 하면 잘 풀 수 있을까에 대해서 연구를 시- 어, 진행했습니다. 네, 그 이유는 여러 reasoning 분야에서도 특히 math task에서 small language model이 저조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기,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연구 주제를 특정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제가 가진 생각은 과연 기존의 방법이 올바른가? 입니다. 근데 기존에는 아까 말씀드린 rationale을 만들 때 자연어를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 즉 자연어로 된 질문에 대해서 자연어로 문제를 풀고 그 만들어낸 rationale을 전달했는데 과연 이게 효과적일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먼저 그 이유는 말씀드린 대로 math task에서는 특히 다른 것보다 더 저조한 성능을 보이고 그리고 자연어 rationale을 만들어서 효과적으로 knowledge distillation 하기 위해서는 여러 포맷이 필요해서 여러 rationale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cost를 많이 증가시키기 때문에 어, 좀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안해낸 방법이 Equation only format입니다. 즉 natural language로 학습하는 것이 아닌 equation만으로 이루어진 데이터로 에스엘엠을 학습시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search space를 줄일 수 있다는 점인데요. 에스엘엠은 엘엘엠 비해 파라미터 수가 매우 적기 때문에 담을 수 있는 knowledge의 양이 제한됩니다. 그래서 같은 정보여도 내 자연어는 표현 방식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어, 모호성이 높은데 엘엘엠은 그 충분한 파라미터로 그것을 다 학습할 수 있지만 에스엘엠은 제한된 크기를 가지기 때문에 이 ambiguity가 높은 상황에서 제대로 대처하지가 못, 그리고 또한 만약에 equation을 했을 때 얻게 되는 장점은 어, 여러 rationale을 만들 필요가 없다는 것인데요. 왜냐하면 수식은 그 해당 정보를 표현하는 방법이 딱 하나이기 때문에 어, 다양하게 만들 필요가 없어서 cost가 감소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 그림은 이 논문에 들어간 그림인데 어, 기존의 사용 방법과 어떻게 고아, 어떻게 개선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기존에 수학 문제가 있을 때 답은 어, natural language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답은 여러 형태로 존재할 수 있는데요. 저는 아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natural language는 ambiguity가 매우 높기 때문에 수학 문제 추론 같이 어려운 분야에서는 이게 문제가 된다 생각해서 답에서 오직 수학 오직 기호와 숫자로 이루어진 equation만 뽑아내서 이를 small language model에 학습시켰습니다. 기존에는 ambiguity가 높은 natural language로 학습을 했고 그걸 생성해야 했기 때문에 small language model이 가진 파라미터로는 충분히 성- 좋은 성능을 내기 어려웠지만 search space를 줄임으로써 에스엘엠이 ambiguity가 더 낮은 숫자와 기호로, 기호로 이루어진 equation에서 답을 도출해낼 수 있기 때문에 성능 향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이 결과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SLM 대표적인 모델인 티파이브에 대해서 다양한 모델 사이즈가 존재할 때 이 모든 사이즈에 대해서 natural language로 했을 때와 equation only로 했을 때의 성능을 비교했을 때 모두 다 동일하게 성능이 향상한 것을 볼 수, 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절대적인 수치가 낮아 보이지만 어, 실제로 이것보다 십 배, 스무 배가 더 큰 모델들도 이 지에스엠팔케이라는 수학 문제를 푸는 데는 이십 퍼센트가 넘기 힘든 그런 성능을 보이는데 이렇게 작은 모델에서 단순히 데이터 형태를 바꾼 것만으로도 기존보다 모두 일관되게 성능이 오른 것은 어, 수학 문제를 풀 때 <clears throat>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제가 제안한 접근 방법이 더 적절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실험 결과라고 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표는 attention score를 찍어본 것인데요. 어, 정, 어, 문 정답 사이에 그 토큰별로 얼마나 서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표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기존과는 다르게 equation only로 했을 때가 half가 나누기 이와 더 잘 연결되고 quarter가 나누기 사, each two people이라는 토큰이 나누기 이에 더 잘 연결되는 등 단어와 기호 사이가 더 잘 관계를 맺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이 결과도 에스엘엠이 왜 equation only 포맷으로 했을 때 natural language를 학습했을 때보다 더 좋은 성능을 보이는지를 보여주는 실험 결과입니다. 네, 그래서 결과는 small language model의 성능을 올리기 위해서는 large language model에서 했던 접근 방법과는 좀 다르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결론을 가진 논문으로서 모델 크기나 특성별로 적절한 접근 방법이 있다는 것을 어, 설명한 논문이라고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